준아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마피아 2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. 스토리 새 게임. 보통 하겠습니다. 보통. 오케이. 마피아 2. 뭐야? 이거 제가 9개월 전에 했던 마피아 1 했었던 얘기 이어서 하는 겁니다. 9개월 만이죠. 통일 중인 두 사람을 주인공으로 한 내용이라고 합니다. 뭐야, 담배.
My name is Vito Scaletta.
스칼라.
I was born in Sicily in 1925.
어? 아, 내용 비슷하겠구나.
That little guy's me. I'm standing there with my parents and my sister Francesca.